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사월, 오월 십구일 석가모니 부처님의 탄신일, 이날은 이천오백육십 년 전 이 지구성에 오신 석가모니 부처님의 성탄일입니다. 사월 초파일이죠. 오늘 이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이 귀한 날, 이무환 티비 방송 새벽 네 시 삼십 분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은 매일 새벽 네 시 정각에 전 국민이 기상철저 운동이며 또한 네 시 삼십 분에 이무환 티비 방송 생방송으로 인생경, 인생의 가야 할 중요한 좌우명, 그리고 부귀공명의 진정한 출세의 길을 말씀을 드리는 화법의 날입니다. 오늘의 화두는 삼 대 천법과 인생의 철칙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이날을 부처님의 그 화두 중에 최고의 화두는 자비입니다. 자비. 자비. 정말 인과 선과 사랑을 합하여 자비라고도 말씀을 하게 할 수, 드릴 수 있죠. 자비란 대자 대비의 줄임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보살님 이렇게도 말씀을 드리죠. 대자 대비, 가장 큰 자유로움과 가장 큰 그런 위암의 공덕이라고도 볼 수 있죠. 베품의 공덕이죠. 이 삼 대 천법도 그것을 합하면 첫째, 절대 인격입니다. 절대 양심이죠. 절대 공금철저이며 절대 절대성을 완벽하게 이 보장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범적인 인생길을 걸어가는 가정화합, 가정화목, 가정행복의 중심축을 이루는 삼 대 천법과 사 대 철칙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의, 예지, 의신, 충, 그리고 효도, 효성, 이 모든 것이 다 절대 인격과 절대 인품에서 나오는 것이죠. 가장 아름다운 인간미에서 절대 인격과 절대 인품과 절대 품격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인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말 조심, 말, 말, 말투 조심, 말씨 조심이 되겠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그 말씨와 말투에서 그분의 인격과 인품과 교양과 품위와 인간미가 그대로 표출되고 유발되는 것입니다. 절대 양심, 절대 양심도 그 사람의 속마음, 속생각, 속에 내정적인 내재되어 있는 그 보이지 않는 내면적 사고방식이 양심 표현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분의 얼굴 표정, 그분의 말씨, 그분의 모습 하나하나, 행위, 그리고 얼굴에 드러나는 그 이 혈색, 그리고 화색, 그, 그 당시의 말할 때의 태도, 그 이 말의 내용, 이러한 것을 볼 때마다 또 듣고 감지할 때마다 그분의 인간성과 인간미와 인품과 품격과 품위가 다 그렇게 노출이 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허위와 위선과 조작과 가식, 이러한 것은 전문가의 입장에서, 전문 도사의, 수도사의 입장에서는 딱 들으면 그분에 대한 속평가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 인간은 절대 인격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절대 품위를 잘 유지 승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정말 말조심, 말조심하는 절대 인격의 말씀인데, 그 중에서도 상대방에게 아주 기분 상한 불쾌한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폐부를 찌르는 정말 그 마음에 크나큰 상처를 주는 말은 절대로 해서를 안 된다는 것이 절대 인격의 이 각오와 결심과 결단인 것입니다. 절대 인격자는 상대방에게 아주 불편한 심기를 주지 않고 상대방을 불편부당하게 하지 않으며 상대방에게 기분 상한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인격과 절대 인품과 절대 품위와 절대 인간미를 항상 보유하기 위해서는 말도 조심해야 되지만 그 행위, 행동, 그 활동 자체에도 항상 조심, 조심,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간, 걷는다는 말처럼 항상 조심조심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절대 인격, 절대 양심, 그 중에서도 공금 철저입니다. 공금과 개인 돈이 있습니다. 공금, 공적인 돈, 공, 공을 위한 돈, 이러한 것은 정말 철저히 분리를 해야 되죠. 공금, 공금, 공금을 개인적으로 사용을 한다든가, 공금을 유용한다든가, 공금을 횡령한다든가, 공금을 착복을 한다든가, 공금에 대한 어떤 제이, 제삼의 편법으로 사용한다든가, 이런 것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대 금지입니다. 그것은 삼 대 천법에 걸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뇌물, 뇌물, 어느 누가 공짜, 공짜로 어떤 돈을 준다 하더라도 돈의 그 그 경위와 그 내용을 깊이 알아서 받아야 될 것만 받지, 받지 않아야 될 뇌물성이 있는 것은 받지 않는 것이 인생 영원한 안정된 출세와 성공의 비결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공금 철저, 공금 관리, 공금을 잘 보호 관리하는 것에 최선의 그러한 정성을 다해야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절대성입니다. 절대 윤리관을 만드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성윤리관, 즉 성을 희롱한다든가 성도덕을 안 지킨다든가 성, 그 성행위에 있어서 불법, 탈법, 안 좋은 그런 심보로 그를 대한다든가 또한 성매매, 성, 성 그 윤리관이 아주 어, 안 좋은 비정상적인 사고방식의 성적 타락, 성행위, 성폭행, 성, 성이 도착증 환자, 그리고 성상품화, 성상납, 이러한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부부간에 정말 지켜야 될 철칙은 부부간에 정조를 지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정조도 지키고 나도 지키고, 그렇게 해서 부부는 절대성, 즉 절대적인 성윤리관을 서로서로 지키고 보호하고 협조하면서 참 순결, 참 청렴, 참 순화된 그러한 부부의 정상적인 부부 관계가 정말 중요하죠. 성으로 타락되면 그 인간은 그, 그 말로가 아주 안 좋아지는 것도 문제지만, 최근 여러 가지 공직자들이 성적인 문제로 엄청난 충격과 그러한 문란을, 소란을 일으킨 일이 엄청 많았습니다. 서울특별시장도 그랬고 부산특별직할시장도 그랬고 모든 것이 성윤리관을 확립하지 않고 성적 그러한 폭행, 성희롱, 성 그 행위, 행위에 아주 비정상적인 그런 문제점을 낳았기 때문에 논란의 대상이 되어 서울특별시장도 물러나야 되고 또한 부산 직할시장도 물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자살까지 <clears throat> 이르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덕, 성윤리관, 성, 그 성적 이 중심 잡는 정신자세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삼 대 천법 중에 가장 힘들고 지키기 힘든 것은 성윤리관 확립입니다. 성적으로 타락되지 않은 그러한 고귀한 인간미, 인간상, 중심 잡힌 중심 인물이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가화만사성 가정을 잘 제도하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도리를 하나하나 실천 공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공생, 공영, 공의주의에 입각해서 인간다운 인생, 살맛나는 세상, 정말 멋진 세상, 참맛을 느끼는 인생의 가치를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옷깃을 여미고 조심 조심, 말 조심, 인품 조심, 인격 조심, 상대방에 간 배려 조심, 이 모든 것을 잘 생각하면서 정말 어느 누가 뭐라든 간에 주위로부터 칭송받고 존경받으며 그 인정받는 그러한 참 삶의 중심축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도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경하 경축드리오며 모두가 다 참생명, 참사랑, 참혈통의 주인공이 되시고 모범 가정의 중심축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